아, 모르겠다.
아니 뭔데 이거? 먹으라고 자꾸? 뭐?
나한테 스킨 바꾸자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이거라도 줄까? <laughs> 진짜.
뭐 어디 갈 거야? 아씨, 뭐야 이게.
브림은 왜 있음?
아, 뭐 하자고.
뭐임?
스타가 왜 일로 와? 우리 브리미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니야, 야, 깔지 마, 연막 깔지 마.
우리 브림 우리 브림이 B 가고 싶다는데?
아, 씨발, 조졌네.
어.
가자!
맞아. 가는 거야.
아니, 미친 새끼가 나 뺄, 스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 하자고 그래.
아니, 연막을 이렇게 깔면은 죽었네, 브리미?
이거자는 거지. 내가 영어는 약간 약해서 알파벳은 조금 약함.
그 뒤 좀 봐줄 수 있나?
오케이.
없음 없음. 아, 이러면 나, 나 또 고립되잖아, 이것들아.
헤븐 둘.
어, 사이트가 둘러봐야지.
아, 사이트,
아, 영역 안 먹을 거야? 뭐해?
경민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다.
사이트 다 왔는데.
잘자.
와, 씨발!
야, 오른쪽에 아직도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존나 맛있는데?
나이스.
연막.
그,
이거 왜?
와, 원투.
아, 근데 경민이 이 방금 남았어서 고립됐다 싶었을 때 그냥 그게 붙어 있으셈.
죽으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이거든.
아니요.
차라리 아예 상대한테 안 보이는 쪽에 있던가.
차라리 제트랑 같이 있던지 뭐 나보고 한 말임?
아니, 영, 아니, 경민이.
어, 내가 나가서
정말 오히려 뒤로, 뒤로 빼려다가 죽었음.
어쩌겠노. 내 리오 방송 보- 아 방송 켰구나.
음,
와, 나 근데 경민이가 저런 말 하는 건 처음 들어봐.
영역 안 먹어.
어.
안 밀 거야? 뭐?
요 경민아, 진짜 너도 인간은 맞았구나. 사람은 발전을 한다는 게 사실이었다.
아, 여기 있다, 있다, 빼, 빼, 빼.
아, 이거 조이셋이다, 조이셋. 가자, 들어가자.
여기 조심해.
못 들어가, 킬도 있어, 못 들어가.
아니, 씨, 이건 자극제는 뭐 개빨라지라고?
킬조이는 신이야.
뭐?
개빨라지라고 웃긴데?
빨라지라고 까는 거 맞지 않음?
아니, <laughs> 걔가 걔 빨라지나?
뭐? 뭔 소리?
아니, 미친 새끼가 어디까지 밀려고.
아, 아니 되겠냐.
헤븐 많, 많은데.
아, 내가 밑에 볼게. 헤븐 봐봐. 아, 내가 헤븐 볼게.
아, 나 진탕. 못 봐줘.
시야를 훔쳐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아, 진짜 이게 아니냐.
아,
내려왔다, 브림. 브림 내려왔어.
적 발견.
아, 브림이 아니구나. 이 오멘이구나. 아, 아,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네.
잘했다? 어차피 킬수 높으면 좋은 애 아님? 잘하고 있네.
그만, 그만.
어.
어,
아, 오포 못 참는데. 참게 되나?
재장전 중.
어차피 뭐 킬수 높으면 경민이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
아,
열심히 하도록.
경민이 형, 이거 써볼래?
하세요.
경민아, 나도 예뻐해 줄래?
바꾸자고?
아니, 써볼래? 한번?
경민이 나랑 대화 안 해줘.
돈이 필요해.
개슬픈 거.
고마워요. 좋아, 제트. 날아오르라고.
약간 족같을 수 있어.
업글을 안 해놨는 거니? 아니면 나와.
약간 업글할 필요가 없어.
나
응.
어차피 없거든, 뭐가.
와, 자네를 그냥 와이드로 가서 보고.
재장전 중.
좋은데?
대장전 중.
오, 좋은데?
궁극기 준비 완료. 시작.
나와볼래?
정찰병이 당했어.
나무가.
눈을 가려주지.
연막탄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
어머, 조져버렸는데.
어, 아이, 뭐 다 나무로 와, 얘들아.
아니, 다 나무로 가니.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묻어버렸군.
총 발견.
숙이라도
B 가자.
이거
일로 하나, 둘, 셋.
시야를 훔쳐주지.
아, 바로 나이스.
까. 스파이크 설치.
아니, 브리미는 연막이 자꾸 없니?
연막을 다 빼니까.
다 빼.
설치.
연막을,
아니, 우리 브리미는 불알이 세 개인가 봐.
예?
계속 세 개씩 쓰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안 잤다. 아. 여기 하나 있고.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아,
아,
남았습니다.
까비.
괜찮아. 나 아직 킬수 높아.
<laughs> 아직.
어, 나 아직 킬수 사 킬이야.
이거를, 이걸 줘야 된다고?
뭘 아직 일 이 일인데? 아직 안 졌어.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이거 우리
이거
노력하는 체면은 차려야지.
브리미가 뽕알 하나만 남겨놨어도.
이거 우리 십삼 라운드 가면 져 게임이.
재장전 중.
신속은 오 라운드냐 육 라운드인데?
나 마이크 끌게요.
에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나 내 손이 편하다.
우리 브리미는 왜 총을 안 따지? 어, 그치.
삼천구백 원.
어,
어, 쏴. 이것들은 일선이 가는데 왜 안
어, 그니까.
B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그치, 그치. 우리 A 파자. 아니, 오, 저기 셋이다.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야. 이쪽이야. 시야 차단.
사이트 갈게. 형, 사이트 올래? 와, 씨, 아니, 미친. 헤븐 아이소? 아, 떨어졌다. 그거 안 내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실명 잘 안 보일 거다. 재장전 중.
아이소 콘돔 없어.
그치?
아이.
아, 브림 각폭이다. 시간 끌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오십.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연막 가까이 붙으면 안 될 듯.
나왔다.
어, 찰박찰박거린다, 이 새끼. 날 치는데?
갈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이 새끼들은 다리에 쥐났나?
오케이, 어, 그렇지.
<laughs> 아니,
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하니까 내가 대신
머리로 에임 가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부들부들. 어?
살아주는 거지.
저 이거?
좀 버려줘.
봐주지 않겠어.
제 공이고. 너 이번에 공 써.
그, 그럴까?
안 써도 될 것 같아.
아, 그럼 나 너무 이게, 아, 그냥 공 쓸게, 안 사고.
다음에선 안 돼. 음. 어차피 우리 쟤들 공이라.
나만 믿으라고.
이러면 담라에 두 명 사, 아니, 한 명 살아서. 만약에 우리가 이긴다면 말이지. 브림은 자꾸 나가는데 안 가죠?
가는 중이다.
재장전 중. 재장전.
어,
아름다워.
어, 야미.
가자.
이쪽으로 아에서 갈 거고, 백호도 같이 갈 거고.
이거 기분 좋은데. 재장전 중. 네 상대는 나.
아이고, 쟤 총 없는데.
이동 준비 완료.
맨 날린다.
둘 다.
늑대가 당했다.
둘 다 찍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가?
야, 거기 있어.
어, 각
녀석들이 한심하다고 절대
아이, 한 봐줘.
버려줄 사람.
잘했잖아. <laughs>
고마워.
이 몸이
다 줬잖아.
보고 있다. 아니, 어, 니가 켜줄래? 경민이 거. 노맛인데.
아, 진짜 브리미는 절대 나가는데 안 가주네.
아, 일단 그냥 가만히 듣고 있긴 함.
Z A.
연막 투하.
최소 둘인데.
재장전 중.
이거가
어.
재장전 중. 사냥 시간이야.
연막탄 투하.
얘네 나무 모른지.
어, 고립된 거야 진짜.
A에서 적 발견.
이, 경민 미친놈 이거.
자극제 설치.
벌벌 떨어라.
아, 더럽게 줬네.
오이 씨발, 아 깨줄려 했는데 못 깼다. 에이미슈.
탑 하나.
헤븐의 조이.
눈 가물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지막이야.
<laughs> 킬딸.
아, 오메.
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
특별히 사주지.
우리 같지만 돈이 필요해. 나 좀 도와줄래? 고마워.
아, <laughs> 안 속네.
도와줘.
아, 브림이 전판 나갔다.
나간다고 쳤다.
아니, 전판 나갔다. 이거 갈 수 있나?
사냥 시작.
연막 투하한다. 여기 자극제 간다.
이걸 가자고?
맞아.
맨
아니, 빼고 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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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야 차단.
잠깐만.
연막탄 투하.
어, 죽을 뻔했다. 오, 나이스 연막샷. 뭐야?
시야를 훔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를 재장전 중.
왜 C, C 쪽, C 쪽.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그게 C 쪽 아니었어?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봤어? 이게 바로 팀워크라고.
헤드 안 가는 거 봐라.
경민이 형 드디어 연패 끊을 수 있어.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
<laughs> 형 지금, 형 지금 입꼬리 실룩셀룩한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아, 그걸 다시 말하면
재장전 중.
그럼 뭐해? 이제 수비 때가 관건인데.
아이, 뭐 우리 인버가 보여주겠지. 일 등인데.
킬조이랑 게코랑
아이, 우리 인버 감시자가 보여주겠지. 둘 다 보여주면 이제 초월자.
저리 비켜!
얘는 왜 이쪽에 있지?
아이씨, 미친 새끼가.
연막탄 투하. 여기 자극제 신호기.
여기.
이거 그럼 이거 이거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야.
개코 사십.
연막 투하.
눈을 가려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재장전 중. 여기야.
여기. 어, 메인설 좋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여기야.
여기 아이소.
이쪽이야.
아, 취업?
어, 어, 취향.
아, 아, 왜
바로 이거지.
여기 둘.
이게
아, 미안해요.
그래도 죽은 거 있어.
핑 찍어줄게, 핑 찍어줄게. 하나 해체한다.
절야광 달성.
아, 아, 브림이 궁 쓰지, 병년.
궁극기 준비 완료.
응? <laughs>
내가 그
아무리 봐도 승리는 우리 것 같은데.
던져줬는데? 못 봤다, 이거.
재장전 중.
빠르게 쓰지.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참아야겠다.
잘못 날렸어.
할 사람이 없는데 다 부셔야
연막탄 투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잘못 날렸어.
뭐야, 있네?
이간의 적중.
재장전 중.
나이스. 가자, 사이트. 어! 세트, 세트, 사이트. 나이스.
잘 안 보일 거다.
엄.
야, 이 새끼가.
<laughs>
여기 회복 중이야.
아, 자꾸 쳐맞는데, 씨.
스파이크 설치.
아, 왜 안 잤지?
사냥 시간이야.
다리미 풀려서 그래. 딸피여서 그래, 딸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니 브리미는 뭐 하루 종일 하늘만 보고 있냐 이 새끼는.
맨 날린다.
야, 이 새끼 왜 맞았어 이거?
우리 그림이 하늘만 보는 이유.
아니지.
어.
아니.
야, 잘 본다 하늘.
아니 얘 궁 궁부터 써야지 브리마.
오면 하프 날라가요. 쏴?
받아라!
아니 씨. 진작에 쏘지.
죽단이 안 됐군. 어쩌겠어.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
<laughs> 브림 설하면 일단 뒤 가가지고 하늘만 보네.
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쩜 하나.
말하지 않았어. 오면 해본에
도와줄 사람. 좀 버려줘. 나 좀 도와줄 사람.
<laughs> 아 돈 많다며.
돈이 없어.
고마워, 친구.
브림스톤.
나 돈 많은데.
브림스톤 내놔.
버려줄 사람.
진짜 싸가지가 없어.
고마워.
어?
잘해보자고. 도와줄 사람.
그림, 그림이,
아이 그냥 해. 어,
어?
아니, 그림,
어,
어, 씨발.
기공 다 주세요.
어, 어.
내 손으로 샀다.
<laughs> 아, 지 왜 팔아 그걸?
잘못하고 안 사줄 거야.
그냥 시작.
연막탄 투하!
뭐지? 너 이상한 소리 하지.
여기 조심해.
여기 킬조이 있어.
어, 잠.
킬조이 여기 있음.
아, 씨발.
애들 다 들어가고 눈썹 뭐 하자는 거지?
눈을 가려주지.
어, 뭐야?
시야를 훔쳐주지. 눈치도 못 채고. 재장전 중.
눈통이 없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나 정신이 나가 있다.
분명 오면 죽었네.
궁극기가 준비됐어.
육십이, 육십이 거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응. 헤븐 오멘 육십이.
점프!
<laughs> 아니 씨. 브리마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이 새끼 이제는.
아니, 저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내가 먼저 보이는 각인가?
아, 이겼어, 이겼어.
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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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온다.
아니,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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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완전 이겼다.
아 이겼어, 이겼어. 어, 딱 됐네, 딱.
내가 먼저 보이는 각이야.
<laughs>
간식 먹을 시간. 어, 미안. 내 것만 챙겨왔거든.
근데 이것들 돈이 없네.
재장전 중.
어찌해서 그래, 그렇게.
브림한테 돈 안 줬는데.
이제 돈, 돈 벌고 막 써가지고 이제 없어.
버려줄 사람. 재장전 중.
근데 브림은 그럴만해. 다 쓰잖아.
브림 그거 그거야. 아니 이제 이제 집에서 대신 내줘. 부잣집 도련님이야. 얘.
내가 특별히 사주지.
아껴둬야겠다.
돈이 필요해.
<laughs>
아우.
A에서 적 발견.
아, 뭐야 저거.
오긴 얘 좋아할
재장전 중.
오, 나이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궁 뺐다.
왜안 뚫리?
C 가자, C.
몰랐네. 나 총 없다. 총 생겼다.
아, 아니 스카이는 왜 죽어주지? 그냥 그거 죽어가면.
알아.
<laughs> 왜 가 그럼?
잡는단 마인드.
미쳤나?
살았음.
아, 브림이 존나 느리네.
오씨, 나의 에임.
어, 뭐야?
여기 둘.
여기야.
킬조이랑 제트.
이, 왜 인버 메인 가자.
이쪽이야.
정면
오, 야미. 아니 메인 가시라고요. 와, 나이스. 아니 씨발. 아, 경민이 형 세계일 줄 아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딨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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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형 갑바를 아니 미쳤나?
대장전 중. 대장전 중.
아, 너무 아파.
전반전 최종 라운드.
지금 가진 거 다 써버려.
장난이네요. <laughs>
재장전 중.
아, 자꾸 그럼 나 오퍼 될 거야.
야, 들어. 너 뭐래?
여길 지킬게.
내려놔. 뭐해? <laughs> 이 새끼들이.
가자.
아이, 개 같은 것들이. 아이, 파머.
똑똑해봐라.
제트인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연막 투하.
아, 내 총, 이 새끼들아.
네 상대는 나다.
그냥 질러버리기.
뭐 어딜 질르려고.
끝낼 것. 모두 색출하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일단 경민이 형을 방패막이로.
그게 끝이었나?
안 통하지?
재장전 중.
공수 교대.
형, 형 지금 입꼬리 실룩셀룩한 거 다 알아.
바람아, 길을 보여줘.
야, 구연패하고 지금 처음 이긴다.
<laughs>
어, 기분이 어떨 것 같니?
구연패 좀 그렇긴 해.
C는 내가 막아야 돼.
어.
이런, 씨.
씨볼놈이네, 씨볼놈.
러시아였나? 그걸로 꽃미남이래요.
아니, 씨볼놈.
아.
시볼 사람이라.
아하. 어, 야, 너 대시 치고 뒤져주던.
아니, 지랄.
갑바 샀어.
이겨야 사는 거야.
어, 핑. 나 핑 너 맞나?
매 출동.
핑 안 한다?
실명 성공.
아니, 스카이 어디까지 나가? 아유, 미친년이.
A에서 적들 발견.
어이구, 얼씨구?
오, 잡았어!
와, 좋다구나. 어? 미쳤다, 그냥. 어, 뭐야. 어떻게 잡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킬 쳐먹어야 되는데.
팀 A.
딱하디 딱한 존재들 같은.
<laughs>
녀석들을 쏴버리면 돼. 괜찮은 계획 아니야?
아, 그 와중에 몸통만 때리는 거. 병신 같은.
엄청 맞기?
어, 우상원 데리고, 데리고 온다? 야, 바꾸자, 이거.
뭐를. 아, 싫어. 이거엔 다이아 총기 장식 있잖아.
먹멋이야.
나
매 날린다.
아, 또 나가, 이 새끼. 아, 진짜 미쳤나.
누구보다 빡세게 데미하고 있다. 아, 쟤네 왜 이렇게 재밌냐?
어, 뭐야. 좋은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쟤네 애들 잘 쓰니까 존나 재밌어.
제트 사십육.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구한테 배웠어?
와, 진짜.
이게 마지막이군.
매치 포인트.
어, 진짜 존나 벽이야, 애들이 그냥.
아니, 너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나 똑같은 생각했네.
그러면 이거 들어줘야지. 이말 거야.
있음.
아, 아,
아껴둘래.
아, 힘들어.
왜?
대장전 중.
쟤네 존나 재밌어.
그럼 벽두름? 그거? 싫어.
아, 속 안 좋아.
싫어. <laughs> 아, 미친 새끼. 아니, 이 새끼가.
그리고 스마라 케이크인가?
어?
연막은 뭐임?
프리미엄 살려줘.
연막 없어요. 지금 저지르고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님.
자신감 미쳤다.
저지? 어쩔 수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던지면 돼?
스파이크다.
어, 우와.
다 죽는 그림, 다 죽는 그림인데?
지지.
와, 잠깐만.
방금.
수비팀 승리.
야, 뭘 본 거지?
박정훈 하드캐리냐?
레이나 리포 좀.
어, 나 리포, 리포 좀 해주셈.
아, 박정,
리포 당했습니다.
아, 레이나 게임 내내 패드리프 해가지고.
박정훈 듀오 아실 도망치는 것 좀.
아,
박정, 박정훈,
나 이러고 십 몇 점 줄 것 같은. 십 킬 했어.
십구 점 정확한데?
오케이.
형 그래도 골드는 안 갔다 나처럼.
야, 그치. 박정훈 그거야.
이십구 점 주고. 이거 파티장 잘못 줬다. 삼십사 점 주고. 십구 점 주고.
나 밥 먹으러 갈게.
이런.
<laughs>
납치에 성공을 해버림.
좀 더 좀 더.
와, 혼자네?
언제 오는데?
아, 아 우리 프리미어 우리 프리미어 할 때밖에.
우리 프리미어 언제?
여덟 시일걸?
아, 나도 그때 다시 오겠음.
여덟 시 전에 오면 일단 나.
와.
나 한 여섯 시쯤 다시 오는 걸로 해야겠다, 그러면. 아무튼 감. 아무튼 감.